블랙프라이데이 이후 소매업체인 타겟에서 쇼핑한 고객 4천만 명의 계좌 정보가 도난당했다는 소식 어제 전해드렸는데요. 타겟은 오늘 데빗카드의 핀 정보가 유출될 가능성은 없다고 밝혔습니다. 보도에 신지희 기자입니다.
소매업체인 타겟은 블랙프라이데이 쇼핑 시즌이 시작된 지난달 27일부터 이달 15일 사이에 해킹을 당해 타겟의 전산 시스템에 저장돼 있던 4천만 명에 달하는 고객들의 신용카드와 체크카드 사용 내역, 그리고 계좌 정보 등이 외부로 유출됐다고 밝혔습니다. 타겟 측은 이에 대해 도난당한 정보는 고객들의 이름과 신용카드, 카드의 만기 일자, 그리고 카드 뒷면에 있는 세 자릿수의 CVV 보안 코드 등이라고 밝혔으며 아직까지 데빗카드의 핀 정보가 유출된 가능성은 보여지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타겟은 이번 사고로 유출된 계좌 정보는 오프라인 매장에서 크레딧 카드를 사용한 경우에만 한정됐고 온라인상에서 쇼핑한 고객들의 정보는 유출되지 않았다고 덧붙였습니다. 뱅크레이트닷컴은 이 기간 중 타겟 매장에서 크레딧 카드나 debit card로 물품을 구입한 소비자들은 크레딧 카드의 statement를 살펴볼 것을 당부했습니다. 이상한 내역이 있으면 은행에 연락해야 합니다. 크레딧 카드 정보 도난 등의 경우 카드 소유주가 사용한 내용이 아닐 경우 지출 내용이 소비자에게 전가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에퀴팩스와 엑스페리언 그리고 트랜스유니언 등 3대 신용조회 기관에 전화해 카드 정보 누출 사실을 알려 사기 경고, 즉 fraud alert가 발효되게 해야 합니다. Fraud alert는 90일 동안 유효하며 이 경우 제3자가 크레딧 정보를 알려고 하면 신원이 확인될 수 있도록 추가 절차를 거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한두 달 안에 자신의 크레딧 내역을 살펴보는 것입니다. 이번 사건은 다행히 카드 관련 내용만 해킹됐고 개인정보는 아니기 때문에 소셜 번호와 주소 없이 제3자가 다른 크레딧 카드를 신청할 수는 없습니다.
Banks and the card brands offer consumers a great deal of protection. So while you may be without a credit card for a few days and may have a lot of paperwork to deal with, at the end of the day you'll be taken care of.
이번뿐만 아니라 지난 2006년에 있었던 TJX를 포함한 많은 소매업체들의 고객 4,600만 명의 계좌정보 유출 사고 등 개인정보 해킹 사례가 많아지고 있어 소비자들의 불안감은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LA18 Prime News 신지희입니다.